네, 2월 20일 Crypto Daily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 크립토 시장 상당히 온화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죠. 비트코인 다시 11,000불을 회복을 했고요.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950불 선을 중심으로 해서 1,000불을 다시 try 할 수 있는 영역에 계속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. BTC 계열들이 대부분 좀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이러한 그 환경 속에서 조금 좀 공감이 가는 그 칼럼이 하나가 있는데, 사실 제목이 It's high time cryptocurrency investors start thinking long term입니다. 이제는 그 cryptocurrency investor들이 장기적인 좀 투자들을 시작을 해야 되는 그 마인드가 좀 있어야 된다라는 것들인데, 그동안의 투자 행태들을 좀 얘기를 했어요. 어떤 단기간에 수익이 났던 것들, 그 다음에 ICO의 어떤 그 뜨거운 열기들, 그것들을 뒤로 하고 이제는 좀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서의 cryptocurrency 시장을 봐야 된다라는 그 주제를 담으면서 이제 네오를 좀 주목을 했는데요. 그 NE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그 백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규제 시스템에 뭐 상당히 좀 친숙한 면들이 있다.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과 같이 이 플랫폼 코인이 될 수 있는 코인류 중에 하나다. 물론 이제 네오뿐만이 아니죠. 이제 다른 코인들도 일부 그런 이제 플랫폼 코인의 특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EOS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좀 핵심을 잘 짚어낸 것 같습니다. 이 플랫폼 코인 그 decentralized apps들을 올릴 수 있는 이 플랫폼 코인과 좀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의 좀 접목이 앞으로는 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좋은 글인 것 같고요. 그 최근에 그 비트코인 시장에서 그 400 million 달러의 비트코인을 그 대량 매수한 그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뭐 사실 고래 투자자, 뭐 개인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cryptocurrency 시장이 한번 충격을 받은 이후에는 사실 이제 이 제도를 잘 알고 있고 이 제도에 적응할 수 있는 투자자들은 과연 개인 투자자들인가 아니면은 기관에서 충분히 트레이닝 받고 그 프로 투자자들인가를 감안을 했을 때는 저는 후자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대량 매수를 했던 이 비트코인 투자자의 지갑을 주소를 추적을 해서 얼마만큼 샀는지를 보면요. 뭐 2월 12일 날 뭐 10시 44분에 뭐 4,088 비트코인, 4,100개, 뭐 1,000개 이렇게 지금 이 지갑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거든요. 4,300개, 2월 9일에도요. 6,600개, 이렇게 뭐 달러로도 변경해서 좀 볼 수가 있는데 상당한 양의 비트코인이 일부 지갑으로의 매집 또는 매수가 유입되고 있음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좀 매수할 수 있는 그 주체는 또는 지금 현재 그 이제 3월 달에도 G20 그 회담도 있고 한 상황에서 이렇게 좀 자신감 있게 매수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개인의 성격보다는 기관성 자금의 성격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또 기관들은 앞선 소개해드린 칼럼처럼 long-term하게 좀 투자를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접목해 봤을 때 앞으로의 cryptocurrency 시장은 기관 자금의 중심으로 2018년도에는 제도화가 되면서 변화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비트코인 자산을 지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혹시 뭐 이제 해외에 나가거나 어떤 시간이 그 비트코인의 이 cryptocurrency의 투자가 활발해질수록 이 상속에 관한 이슈들 또는 이 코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슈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, 뭐 그에 관련된 10가지 베스트 앱을 소개하는 이제 뉴스들도 있습니다. 검색해보면 충분히 찾으실 수 있고요. 이 무료 앱들, 이 안드로이드 버전과 iOS 버전의 앱들을 좀 소개해 놓은 칼럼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상당히 좀 유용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cryptocurrency 시장은 그 예전에 그 우리나라에서 형성됐던 김치 프리미엄을 제외하고 난다면은 상당히 그 가격적인 측면으로 세게 올라오고 있는 지금 국제시장에서의 모습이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. 계속해서 이 cryptocurrency 시장은 2018년도에 제도권화 돼가는 모습들을 다듬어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한 해로 관전 포인트를 삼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